오늘 이렇게 뒤늦게나마 저희가 개설 행사도 하고 여러 선생님들 모시고 이렇게 행사를 진행할 수 있었던 거는 다른 과 선생님들과 중환자실 선생님들께서 같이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것처럼 많은 격려와 응원을 함께 해주시면은 저희도 이제 병원 진료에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중환자분들의 소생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시기에서도 저희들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보다 나은 중환자 치료를 위해서 애써주셨던 중환자실 모든 의료진인데 이 기회를 틈으로서 다시 한번 더 감사를 드리면서 의학과의 발전을 다시 한번 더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간의 교육 과정들을 조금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 과정은 의사 간호사 통합과정과 의사과정, 간호사 과정을 개별로 운영하고 있고 2021년에는 저희 병원에서 30명 정도의 중환자실 간호사가 참여해서 같이 연수를 받았던 교육입니다.
다음 순서는 저희 중환자의학과 식구들 나와서 여러분들께 떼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너만의 인생의 슈퍼.